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캐드에서 편집 명령 중에 하나죠. 많이 사용되는 복사, 카피 명령에 대해서, 즉 단일복사와 다중복사, 그 다음에 복사를 할 때 배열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화면에 있는 거를 자, 이렇게 만들 건데, 일단 카피 명령을 주시고, 자, 카피 명령 줘도 되고요. 상단에 리본 메뉴에 보면 복사 있죠, 그죠? 자, 이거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선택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모드가 돼 있는데, 자, 이 모드에 보면은 단일과 다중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단일일 경우에는 자, 기준점을 찍고 다른 곳으로 딱 옮겨버리면은 명령어 자체가 딱 끝나버립니다. 자, 그럼 만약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야, 한 번 더 카피를 해서, 자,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또 복사를 두 번을 해야 되겠죠, 지금. 자, 되돌리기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카피해서 선택을 하시고, 자, O 모드를 들어가서 다중으로 되어 있으면은, 자, 한번 기준점 찍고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계속 엔터 치기 전까지 무한반복 복사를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간혹 캐드를 하는데 왜 복사가 한 번밖에 안 되지? 자, 이럴 경우에 카피 명령 주시고 선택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하단의 옵션에서 자, 모드를 들어가서 단일인지 다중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보통 기본은 M, 자, 다중으로 우리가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잠깐 살펴볼 거는, 자, 카피 명령 주시고요. 선택하시고, 자, 기준을 찍었을 때, 자, 여기 보면은 다음 점을 지정하셔도 되는데, 자, 여기 배열이라고 나오죠. 자, A 배열 들어가 보면은 배열할 항목수가 나와요. 자, 그럼 내가 5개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점인데 어떤 특정한 점을 딱 찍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찍은 점에서 지금 화면에서처럼 이 거리만큼 이렇게 5개, 자기 자신 포함해서 5개가 복사가 되겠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카피, 선택, 엔터, 기준점 찍고요.
자, A 배열인데, 자, 3개 방향을 밑방향으로 가서 클릭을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 간격만큼 3개가 복사가 되었죠. 자, 이런데 이번에는 자, 복사 선택 기준점 찍고, 자, 배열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항목수를 자, 3개를 주고요. 자, 맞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맞춤 같은 경우는 어디서부터 거리 딱 주면은 그 거리 안에 이렇게 3개가 정확하게 배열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COPY 명령이 있지만은 요거를 조금 옵션을 살펴보시면은 좀 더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COPY에 대해서, 기본적인 COPY에 대해서 단일복사, 다중복사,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복사할 때 배열, 개수까지 지정할 수 있는 방법, 또 정확한 두 지점 사이에 몇 개를 우리가 복사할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